반가운 얼굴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오랜만에 출연한 MONSTA X, 반갑습니다. MONSTA X 7년 만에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건데요. 먼저 정면을 바라보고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난해 데뷔 10주년을 맞아서 The X를 발표하고 5년 만에 완전체 컴백으로 큰 사랑을 받았던 그룹이죠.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포즈는 자유롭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MONSTA X 역시 저와는 좀 가장 세대가 비슷해요. 제 또래라서. 그래서 저도 그 많은 아이돌 중에 많이 알고 있는 짐승돌로 아주 유명하잖아요. 너무 좋아하는 아이돌인데요. 오른쪽도 다 같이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찾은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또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. 자, 우리 MONSTA X 여러분, 한 가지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오늘 AI가 가장 시크한 룩을 선보인 아티스트를 직접 선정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상을 줄 거라고 하는데 시크한 모습, 여기 정면에 있는 중계 카메라 바라보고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신데, 아, 좋습니다. 우리 형원 씨는 <laughs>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 <laughs> 또 MONSTA X 하면 몬수종 X라고 사랑한다 몬베베로 정말 유명하시잖아요. 네, 오늘은 제가 몬베베를 대신해서 외쳐보고 싶습니다. 사랑한다 MONSTA X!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저의 또래 제일 응원합니다. <laughs> 네, 이만 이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